반갑습니다. 하모니 입주민 여러분. 금요일은 잡담잡담 스물두 번째 시간입니다. 아, 제가 오늘 몸에 뻑이 좀 나서 <laughs> 이 방송을 하루 쉴까 살짝 고민했습니다만 몸을 좀 추스르고 생각했던 잡담 원고를 썼습니다. 예, 컨디션 관리도 제 책임인데 소홀했던 건지 살짝 여기저기가 안 좋습니다. 좋은 컨디션으로 뵙지 못한 것을 사과드립니다. 오늘 수원 모임 있습니다. 아, 낮에 서울 갈 일이 있어서 일 보고 영등포역에서 기차를 타고 수원역으로 가겠습니다. 최대한 몸 컨디션을 잘 맞춰서 찾아뵙겠습니다. 사실 통증이라는 게 인간을 괴롭히기 위해서 생긴 게 아닙니다. 오히려 인간을 보호하기 위해서 발생한 진화적인 속성이라고 봅니다. 조직 손상, 염증, 압박, 열, 여러 통증의 원인이 있겠죠. 그런데 뇌가 통증을 느끼는 이유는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위험해, 그만해 라는 신호를 주기 위해서라고 합니다. 그래서 통증으로 위험 행동을 즉각 중단을 하면 생존 확률이 훨씬 높아지는 거죠. 선천성 무통증 증후군 환자들이 있습니다. 통증을 못 느끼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환자들은 뼈가 부러져도 걸어 다닙니다. 안 아프니까요. 결국 몸은 더 빨리 망가집니다. 요약하자면 통증은 생존을 위한 경보 시스템 같은 겁니다. 물론 통증이 실제 신체 손상과 백 퍼센트 비례하지는 않는다고 해요. 오작동도 합니다. 그래도 아무튼 통증이 발생하면 일단 멈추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게 대체적인 의학계의 시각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아프면 쉬시라는 이야기입니다. <laughs> 뭐 말은 그렇게 하면서 너는 왜 지금 방송을 하고 있냐? 예. 좀 망설였는데 지금은 제가 방송을 하는 게 즐거운 것 같습니다. 하고 싶더라고요. 계속 누워있다 보니까요. 그래서 하는 겁니다. 만약 이게 즐거운 일이 아니었다면 제가 지금 웃으면서 방송을 하고 있지 못했을 겁니다. 아, 다음 방송부터는 컨디션 관리를 잘 해서 오늘처럼 약간 그늘이 진 얼굴로 방송을 드리는 일은 최대한 피해보겠습니다. 단, 녹화를 하는 지금 제 마음 상태는 아주 즐겁다. 예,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여러분들과 이렇게 만나는 일들을 제가 참 좋아하고 있구나 라는 확신을 갖게 됐습니다. 예, 뭔 소리를 하고 자빠진 건지 모르겠습니다. 자, 구일, 십일 후원자분들께 감사 인사 먼저 올리겠습니다. 구일 후원자분들이십니다. 조별숙님, 신별림님, 최별영님, 강별정님 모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십일 후원자분들이십니다.
알리스 웰님, 정기후원님, 김별명님, 박별정님, 오별영님, 밀린 육 개월치님, 오별자님, 귀찮은 그레이님, 이별호님, 홍별한님, 김별경님, 김별화님 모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감사의 마음을 제가 소중한 원동력으로 삼고 늘 기억하면서 살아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본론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운에 관한 이야기를 잡담으로 나눠볼까 합니다. 먼저 저는 참 재밌었던 이야기인데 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책 내용인데 그대로 읽어보겠습니다. 와츠는 의심할 여지 없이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그림인 모나리자에 얽힌 재미있는 이야기를 통해서 자신의 주장을 보충한다. 그는 루브르 박물관을 방문하는 동안 모나리자를 좀 더 가까이서 보겠다고 서로 밀치락달치락하는 수많은 관람객을 목격했다. 심지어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동시대에 그린 다른 유화 몇 점이 바로 인접한 갤러리에서 전시 중이었지만 그것은 파리만 날릴 뿐이었다. 와츠에게 모나리자는 다빈치가 그린 다른 유화에 비해 나을 게 없어 보였다. 궁금한 마음에 약간의 조사를 해보니 사실 모나리자는 세상에 나온 뒤 대부분의 기간에 거의 사백 년 동안 유명하기는커녕 그저 그런 작품으로 파묻혀 있었다. 모나리자가 스포트라이트를 받게 된 계기는 천구백십일 년 빈첸초 페루자에 의한 도난 사건이 분명했다. 이탈리아 출신의 자벽부로 루브르 박물관에서 일하던 페루자는 어느 저녁 퇴근하는 길에 모나리자 그림을 자신의 작업복 속에 숨겨서 가지고 나왔다. 이 도둑질은 세계 이목을 집중시켰으며 페루자가 이 년 후 모나리자를 이탈리아 피렌체에 있는 우피치 미술관에 팔려다가 체포되기 전까지 미제 사건으로 남아있었다. 이언 레슬리의 설명이다. 프랑스 사람들은 엄청난 충격에 빠진 반면 이탈리아 사람들은 모나리자를 고향으로 가져오려 했던 페루자를 애국자로 칭송하며 환영했다. 이탈리아 사람인 다빈치가 그린 그림이니 당연히 이탈리아에 있어야 한다는 생각에서였다. 전 세계적으로 관련 뉴스가 쏟아졌다. 마침내 모나리자는 세계적으로 유명해진 첫 번째 예술품이 되었다. 이후로 모나리자는 서양 문화 그 자체를 대표하는 미술품의 반열에 오르게 되었다. <laughs> 재밌는 일화죠? 예. 지금 읽어드린 이 내용은 현존하는 최고의 경제학자 중 한 명으로 꼽히는 로버트 에이치 프랭크, 코넬대학교 존슨 경영대학원 경제학 경영학 명예교수의 책 실력과 노력으로 성공했다는 당신에게에 나오는 대목입니다. 이 일화의 요지는 뭐냐면 모나리자가 서양 문화를 대표하는 유화 작품으로 성공하게 된 이유는 그 그림의 품질이 너무 뛰어나서가 아니라는 겁니다. 실력의 산물도 아니었다는 거죠. 안 그랬다면 무려 사백 년 동안이나 그 작품이 안 유명한 작품으로 남아 있었겠냐고요. 그러면 모나리자라는 그림의 성공 요인이 뭐였을까요? 운이 좋았다는 겁니다. <laughs> 오늘 잡담의 주제이기도 합니다.
저는 성공이라는 가치에 운이 작용하는 비중이 어마어마하게 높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런 이야기를 하면 제일 발끈하는 사람들이 서울대를 나온 사람들입니다. 내가 공부를 얼마나 열심히 했는데 하루 세네 시간씩 자면서 내 노력으로 내 능력으로 얻은 위치야. 네가 뭔데 나를 폄하해. 그러면 제가 물어봅니다. 야, 네가 소말리아에서 태어났어도 서울대를 갔겠냐? 택도 없는 이야기죠. 일단 출생의 환경이라는 운이 인생에 너무 큰 영향을 미칩니다. 소말리아에서 태어난 민중들은 무슨 죄가 있어서 굶주립니까? 아닙니다. 그 환경에서 태어났다는 불운 때문에 재능이 뭔지 확인해 볼 겨를도 없이 생을 마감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잡담이니까 제 이야기 좀 해보겠습니다. 제가 서울대를 나왔고 서울대 출신이라는 것에 대한 자부심이 일 밀리그램도 없다는 사실을 입주민 여러분들께서 아실 것이라 믿고, 또 저는 매우 강력한 서울대 해체주의자이기도 하다는 사실도 여러 번 말씀드렸으니까 편하게 이 주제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제가 서울대를 어떻게 가게 됐느냐? 저는 제 두뇌가 기억하는 가장 끄트머리, 그러니까 대충 한 서너 살 때부터 서울대를 가는 게 너무 당연한 환경에서 자랐습니다. 왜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너무 당연히 이완배는 서울대를 갈 거야, 이런 분위기였습니다. 그러니까 만약 제가 그런 환경에서 태어나고 자라지 않았다면 서울대를 갈 수 있었을까요? 저는 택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저를 지금 많이 지탱해준 대표적인 경력 두 가지가 서울대 출신이라는 것과 동아일보라는 메이저 언론 출신이라는 겁니다. 제가 다른 언론사를 무시하는 게 절대 아니고요. 제가 만약에 국민일보 출신이었으면 제가 지금 누리고 있는 많은 것들을 가질 수 있었을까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메이저 언론사였고 조중동으로 묶였던 보수지에서 십 년 동안 일했기 때문에 제가 사람들의 관심을 끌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런데 제가 국민일보를 콕 집어서 한 이, 이야기를 한 이유가 뭐냐면, 제가 국민일보 시험을 쳤다가 떨어졌어요. <laughs> 저 만약에 거기서 붙여줬으면 갔을 겁니다. 그런데 떨어졌다니까요. 언론사 레벨로 보면 당시 동아일보가 분명 국민일보보다 한참 위 레벨의 언론사였던 건 맞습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제가 실력이 위 레벨이어서 동아일보를 붙었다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이 말은 동아일보 출신이라는 저의 경력 또한 매우 강력한 운의 영역이었다는 겁니다. 이 여담입니다만 저에 대한 가장 큰 오해 중 하나가 제가 성격이 부드러울 것이다 라는 짐작입니다. 안 그래요. 예. 저는 성격이 더러운 쪽에 가깝습니다. <laughs> 저는 싫으면 견디지를 못해요. 제가 인간관계를 잘 못하는 이유가 한번 틀어지잖아요. 안 봅니다. 저는 뒤로 돌아가는 다리를 아예 불살라 버리는 성격입니다. 이게 성격이 더러운 거죠. 제가 친구가 정말 몇 없거든요. 근데 저를 아는 사람들은 제가 얼마나 성격이 더러운지 잘 압니다.
요즘은 안 만나는데 과거에 동아일보에서 같이 싸웠던 동료들을 가끔 만나면 모든 선후배들이 하는 말이, 아, 이완배 저 성격 더러운 새끼. <laughs> 어휴, 저 새끼 저거 우리니까 받아줬지. 사회성 제로인 저 새끼를 어디다 쓰냐. 이런 걱정을 수만 번 들은 사람입니다. 그런데 또 다른 오해 중 하나가 삶이 대단하다. 뭐 어떻게 그렇게 사냐. 혹은 제가 정말로 부담스러워하는 말인데 어 되게 존경스럽다. 이런 말 들으면 진지하게 속이 울렁울렁거립니다. 왜냐면 사실이 아니니까요. 제가 삶이 존경스러운 분들의 인생을 모르는 사람이 아니거든요. 제가 너무 잘 아는 사람들입니다. 그분들이 어떻게 사셨는지, 평생을 노동운동 현장에서, 평생을 시민운동 현장에서 굶주리면서도 그 일을 소명으로 살고 살아온 존경하는 분들이 얼마나 많은데요. 제가 그분들을 심지어 알고 있는데요. 저는 학생운동했던 사람들 중에 먹고 살기 위해서 기자라는 선-, 직업을 선택했던, 그러니까 그 결정 자체가 제 스스로에게 상당히 비겁했던 결정을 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마치 제가 동아일보라는 좋은 직장을 버리고 민중의 소리라는 작은 매체에 헌신한 사람처럼 이미지가 형성돼서 이게 진짜 민망해서 죽을 지경입니다. 제가 민중의 소리 들어간 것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딱 일 년만 일하고 나오려고 했었습니다. 제 마음의 부담을 한번 털고 싶었던 겁니다. 이게 저를 위한 결정이었던 거죠. 예. 그랬다가 좋아서 십 년 있게 된 거고요. 더 웃긴 이야기 하나 해드릴까요? 이천십칠 년에 저도 들어서 알게 된 이야기입니다만, 제가 이십일 세기라는 의견 그룹 아주 작은 정파에서 학생운동을 했다고 한번 말씀드렸잖아요. 그 같은 정파에서 일했던 일 년 후배 중에 지금은 경제학 박사고 학생운동 당시에는 우리 정파에서 가장 중추적인 역할을 했던 후배가 있습니다. 정준희 교수가 우리 조직의 헤드였고 정준희 교수 바로 다음 해에 조직의 헤드 역할을 했던 후배입니다. 그 후배가 이천십칠 년에 저한테 전화를 해서 깔깔대고 웃어요. 왜? 그랬더니 형, 내가 요즘 학생운동 정파에 대한 기록을 하고 있는데 나무 위키에 우리 정파 이십일 세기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요. 그런데 거기 봤더니 이 정파 출신 주요 인물이 네 명이 나오는데 그 중에 한 명이 형이에요. 형 이름이 올라와 있어요. 그래서 내가 너무 웃겨서 우리 정파 주요 인물들끼리 하는 단톡방이 있거든요. 거기다가 이 사실을 알리고, 야, 니들은 도대체 뭐하고 살았길래 얼마나 활동을 못했으면 완배 형이 여기에 주요 인물로 올라가 있냐, 이러고 깔깔대고 웃었다는 겁니다. 제가 백 퍼센트 동의합니다. 왜냐하면 저는 저 정파 소속이긴 했는데 한 번도 저 정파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아본 적이 없습니다. 심지어 그 정파의 주요 인물들은 제가 누군지도 몰랐을 거예요. 이완배가 누구야? 아, 저기 복학하고 한 이 년만 활동 더 했는데 주로 인쇄물 운반하던 형 있어. 이런 설명이 나와야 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랜만에 나무위키를 들어가 봤습니다. 이게 지금 이십일 세기라는 정파 출신의 주요 인물입니다. 이천십칠 년에는 네 명밖에 없었습니다. 지금은 업데이트가 많이 돼서 열여섯 명이 올라와 있는데 면면을 보십시오. 박주민, 김현지, 신장식, 정준희, 이탄희. 지금 이런 분들하고 제가 같은 반열에서 거론되면 안 되는 사람입니다. 아니야, 우리는 이완배 네가 더 좋아, 너 자신을 폄하하지 마, 그러실 수 있는데 제가 지금 그런 이야기를 드리는 게 아니고요. 지금 여기 나와 있는 분들은 진짜로 이십일 세기라는 조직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했던 사람들이라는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저는 아니었고요. 저는 인셈을 나르고 다녔다니까요. 심지어 이천십칠 년에는 저기에 네 명밖에 없었는데 그 중에 한 명이 이완배라는 사실이 조직의 중추에 실제로 있었던 사람들이 보기 얼마나 웃겼겠냐고요. 그래서 낄낄대고 웃었다는 거고, 저도 그 말에 백 퍼센트 동의합니다. 제가 무슨 이야기를 드리려고 하느냐. 너무 많은 것들이 사후에 평가가 됩니다. 우리는 이런 원인으로 이런 결과가 나왔다라는 모델을 좋아합니다. 성공 요인이 뭘까? 어떤 뛰어난 점이 있어서 성공한 걸까? 유능하다, 노력을 많이 했다, 전략을 잘 짰다. 이런 원인이 있었기에 성공을 했다고 믿는 겁니다. 그런데 많은 경우 성공은 성공을 이뤄낸 다음 결과적으로 원인을 찾는 사후평가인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뒤져보면 그 성공은 운이라는 요소가 너무 큰 비중으로 영향을 미칩니다. 저는 지금 매우 행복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의지가 같은 분들과 만나고 그분들의 도움으로 경제를 꾸려나갑니다. 저같이 성격 더러운 사람이 어디 가서 이 나이에 이렇게 좋은 사람 취급을 받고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그렇게 된 이유가 뭐냐? 어떤 많은 이유를 사후적으로 갖다 대도 제가 지금 이렇게 행복하게 살 수 있게 된 결정적인 이유는 운이 좋았다는 겁니다. 컨텐츠 크리에이터로 살아가잖아요. 제가 이 일을 하기 위해서 무슨 노력을 했던 게 아닙니다. 이천십육 년 봄에 우연히 한국 재벌 흑역사라는 책을, 그것도 제 자발적인 의지가 아니라 민중의 소리 동료들의 강요에 의해서 쓰게 됐습니다. 그 책이 안 팔리니까 홍보를 하기 위해서 제가 출판사에서 아르바이트 할 때 하필 마침 <laughs> 그 출판사에서 김용민 목사님 책을 팔고 있었습니다. 그 인연으로 김 목사님이 나꼼수 전국 북콘서트를 다닐 때 책 운반을 제가 맡았고, 그래서 겨우 안면을 익힌 김 목사님에게 책 홍보를 위해서 방송에 한번 불러주실 수 있느냐 하고 부탁을 드렸더니 너무 흔쾌히 받아들여 주셨고, 하필이면 그 방송을 한 다음 주에 김 목사님이 팟캐스트 뉴스 브리핑에서 외부 기자들을 불러서 뉴스 브리핑을 하려는 계획을 갖고 있었고, 그런데 경제 분야도 해볼까 하는 생각이 들었다고 하시고, 누굴 부르지 생각했더니 아, 지난주에 우리 팟캐스트에 나왔던 이완배라는 사람이 동아일보 출신의 민중의 소리 기자라는 독특한 경력을 갖고 있어서 재밌겠다 싶으셨다는 거고, 그래서 나와달라고 저를 불렀고, 저는 그때 회당 출연료 몇만 원이 필요했고 <laughs> 그래서 뭣도 모르고 나갔는데 그 팟캐스트가 촛불 때 이백만 뷰를 넘게 찍는 대형 팟캐스트였던 겁니다. 그게 지금 제가 컨텐츠 크리에이터로 속된 말로 제 꼴리는 대로 살 수 있는 행운을 누린 가장 큰 동력이었습니다. 운이 좋았습니다. 아, 기자님 그렇게 겸손하게 이야기하지 마세요. 아니라니까요. 일단 제가 그렇게 겸손한 사람이 아니에요. 저는 겸손한 쪽이 아니라 자부심으로 똘똘 뭉친, 그래서 어떨 때에는 스스로에게 너무 교만한 게 아닐까 하는 걱정을 달고 사는 사람입니다. 제가 제 스스로에 대해서 자부심으로 똘똘 뭉쳐 있지 않다면 삶의 방향이 많이 달라졌겠죠. 제가 지금 드리는 이야기는 겸손의 영역이 아니라 사실의 영역이자 철학의 영역입니다. 제 이력서에 적혀있는 몇 줄, 제가 살아오는데 정말로 큰 힘이 됐던 그 몇 줄, 서울대를 졸업했고 삼 대 일간지라는 동아일보에서 기자 생활을 했고, 어쩌면 사람들이 성공이라는 딱지를 붙여줄 수도 있을 그 경력이 저의 노력과 재능으로 이루어진 것이라고 보느냐, 아니면 사회적 분배 과정에서 작용했던 운의 영역으로 보느냐, 이건 우리가 이 사회를 어떻게 바꿔나갈 것인가에 대한 철학을 결정하는 문제입니다. 제가 입주민 여러분들을 많이 만나는데 그 중에는 사회적으로 큰 성공을 거둔 분들도 있습니다. 경제적으로 정말 큰 성공을 거둔 분들도 만났습니다. 당연히 그렇지 않은 분들도 있습니다. 삶의 곤궁을 느끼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 차이가 제 눈에 어떻게 보일까요? 단언컨대 아무런 차이가 없습니다. 제가 속으로는 차이를 느끼는데 여러분들 앞에서만 아유 차이가 없어요, 평등하죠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라면 저는 진짜 개새끼인 겁니다. 없습니다. 우리는 모두 동등하고 자랑스러운 민중들입니다. 왜냐? 저는 사람들이 말하는 그 성공과 실패의 차이가 결과론적인 해석, 개인의 성취 그런 것이 아니고 사회적으로 소화돼야 할 공공의 자산이라고 굳게 믿기 때문입니다. 저보고 그 철학을 버리라고 하신다면 제가 더 이상 이완배일 이유가 없는 겁니다. 텍사스 명사수의 오류라는 경제학 용어가 있습니다. 통계학에서도 자주 사용하는 용어입니다. 전설에 따르면 <laughs> 텍사스에 사는 한 카우보이가 백발백중의 사격 솜씨를 자랑했대요. 그 인간이 사격 솜씨를 과시하기 위해서 벽에다 대고 총을 쐈는데 총알 자국이 전부 과녁 중앙에 딱 박혀 있었다는 겁니다. 백발백중이었다는 거죠.
그런데 어느 날 동네 주민 한 명이 우연히 명사수가 총 쏘는 장면을 훔쳐봤습니다. 근데 얘가 일단 벽에다가 총을 한 발 갈겨요. 그러니까 총알이 벽 어디쯤에 박혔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그때 이 명사수가 총알이 박힌 곳으로 가서 동그란 과녁을 그려 넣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백발백중이죠. 과녁을 그리고 총을 쏜 게 아니고요. 총을 먼저 쏘고 그 다음에 그 위에 과녁을 그리는데 어떻게 안 맞을 수가 있냐고요. 결과만 보고 원인을 해석하면 이런 오류에 빠집니다. 결과에 맞는 원인을 자꾸 끼워 맞추게 된다는 겁니다. 모나리자가 세계적인 그림인 이유는 그게 너무 잘 그린 그림이어서가 아닙니다. 성공이라는 결과만 보고 이게 사실 다빈치의 역작이고 붓질이 남다르고 이렇게 거꾸로 해석을 해버리면 진실을 보지 못합니다. 모나리자가 유명해진 이유는 하필이면 그 시기에 도난을 당했던 행운 때문이었다는 겁니다. 자, 지금까지 드린 이야기들이 왜 중요하냐를 살펴볼 차례입니다. 모나리자 이야기가 나왔던 그 책, 로버트 에이치 프랭크의 실력과 노력으로 성공했다는 당신에게, 아, 원제는 Success and Luck입니다. 성공과 행운이라는 제목이죠. 이 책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성공은 실력과 노력의 결과인가? 프랭크는 아니라고 말합니다. 운, luck이 생각보다 훨씬 큰 역할을 한다는 겁니다. 어떤 운이냐? 프랭크가 지적하는 세 가지 운이 있습니다. 첫째, 출발점의 운. 그 사람이 어느 나라, 어떤 가정에서 태어났는지가 성공 실패 여부를 가르는데 너무 큰 영향을 미칩니다. 부모 세대의 사회 경제적 지위가 성공의 결정적인 요소라는 겁니다. 둘째, 시간과 우연의 사건들의 운입니다. 하필이면 그때, 하필이면 그 시기에 그런 일들이 벌어지는 행운을 말합니다. 빌 게이츠가 왜 대성공을 거뒀을까요? 빌 게이츠는 고등학생 시절부터 컴퓨터를 쓸 수 있었던 희귀한 환경적 시대의 운을 타고난 겁니다. 이완배가 왜 지금 컨텐츠 크리에이터로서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느냐? 하필 그때 제가 아르바이트로 일했던 별로 크지도 않았던 그 출판사에서 김용민이라는 저자의 책을 팔았던 겁니다. 하필 그때 제가 한국 재벌 흑역사 상 쓸 생각도 없었던 책을 쓰라고 동료들의 푸시를 받았던 겁니다. 제가 쓰겠다고 나댄 책이 아니었다니까요. 하필 그때 김 목사님이 뉴스 브리핑에서 외부 기자를 쓸 계획을 갖고 있었던 겁니다. 하필 그때 제가 딱 그 일주 전에 제 부탁으로, 제 민원으로 그 방송에 출연을 했던 겁니다. 셋째, 사회 제도라는 운입니다. 내가 태어난 나라의 제도가 너무 잘 갖춰져 있어요. 교육시설도 좋고 의료시설도 좋고 기반시설도 좋고 공공재도 잘 관리되고 있고, 이런 사회에서는 성공 확률이 훨씬 높아집니다. 즉, 개인의 노력보다 사회가 제공하는 기반에 의해 성공의 확률이 많이 달라진다는 겁니다.
그런데도 우리가 이 운의 요소를 자꾸 폄하하는 이유를 프랭크 교수는 텍사스 명사수의 오류처럼 자꾸 사후적으로 결과를 보고 거꾸로 성공 요인을 유추해 나가기 때문이라고 봅니다. 성공한 다음에 돌아보면 마치 모든 과정이 필연처럼 보인다는 거죠. 게다가 경쟁사회 구조잖아요. 성공한 사람이 너무 많은 걸 가져갑니다. 승자 독식 경제니까요. 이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사회적 공감 능력이 확 떨어져 버립니다. 성공한 사람일수록 야, 내가 열심히 해서 성공한 거지, 이런 내러티브에 갇혀서 훨씬 덜 관대하고 덜 연대적인 인간이 됩니다. 그리고 이런 인간들이 성공을 했으니까 사회 상층에 자리 잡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당연히 사회적 공공성이 축소됩니다. 실패한 놈들? 노력을 안 해서 실패한 거잖아. 걔들을 사회가 왜 도와? 이런 오만에 빠진다는 겁니다. 또 한 가지, 당연히 이러면 사회 제도적으로 재분배나 세금에 대한 반감이 커집니다. 내 노력으로 부자가 됐는데 왜 세금을 더 내야 돼? 국가가 나한테 해준 게 뭐가 있어? 이런 문화가 확산되는 거죠. 소득세 누진제를 강화하거나 복지를 확대해야 하는데 여기에 맞서는 가장 큰 반대 이데올로기가 바로 이거거든요. 그래서 프랭크 교수는 운의 존재를 인정해야 더 나은 사회정책을 설계할 수 있다고 주장하는 겁니다. 성공에 이르는 가장 중요한 요소가 운이라는 사실을 인정하고 나면 그 성공이 개인의 것일 수가 없습니다. 그 성공은 사회적인 겁니다. 그래서 부자가 더 많은 세금을 내는 것이 불공정하지 않다는 겁니다. 그리고 성공에 이르는 가장 중요한 운의 요소 중에 하나가 사회 인프라와 공공성이라는 사실을 인정하면 교육, 보육, 의료, 도로, 통신망 같은 공공재에 대한 정부의 지출이 더 강화될 겁니다. 물론 프랭크 교수가 노력과 실력의 존재 자체를 아예 부정하지는 않습니다. 노력과 실력도 중요하죠. 하지만 똑같은 실력, 똑같은 노력을 기울이는 사람들 사이에서 승자와 패자를 갈라놓은 유의미한 요소들, 원인들을 살펴보면 사실은 운이 미치는 영향이 너무 결정적입니다. 그래서 프랭크가 내린 결론이 이겁니다. 운의 역할을 인정하면 개인은 더 겸손해지고 사회는 더 관대해진다. 정말 멋진 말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저는 진실이라고 굳게 믿습니다. 오늘 잡담 순서 마치겠습니다. 아, 그리고 쿠키 영상 붙였습니다. 지난주 까먹고 못 붙였는데 오늘 쿠키 영상 제목은 계란 먹는 고양이입니다. 민중들의 축복이 가득한 행복한 주말 맞으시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참 그 재미있는 사실인데요.
찐빵이는 사람들이 먹는 거에 별로 관심이 없어요. 근데 우리 호빵이는 아, 제가 뭘 먹으면 와가지고 매우 큰 관심을 보입니다. 특히 이게 이제 보시다시피 제가 뒤에 구운 계란을 놔두고 간식으로 종종 먹거든요. 이렇게 구운 계란을 탁 하고 깨는 순간 벌써 이까지 달려와서 구운 계란을 달라고 합니다. 또 흰자 부분만 주면 안 먹습니다. 노른자 부분을 저렇게 같이 줘야 먹습니다. 구운 계란 고양이한테 좋다고 해서 아, 사람 먹는 걸 주는 건 좋지 않은데 이렇게 양념되지 않은 구운 계란이나 삶은 계란은 고양이에게 나쁘지 않아서 제가 호빵이가 이걸 먹는 건 아, 제가 이렇게 잘 먹을 수 있도록 잘라줍니다. 아주 신나셨어요. 네. 내가 널 굶기니? 응? 어휴, 벌써 다 먹었어. <laughs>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구운 계란 마니아 호빵양이었습니다.